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우럭부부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레저보트를 타고 변도에 나와 있습니다. 변도에서 외수질 좀 해서 광어 좀 몇 마리 좀 잡고, 그리고 나서 황도 가서 섭을 딸 예정이에요. 섭을 따고 그리고 나서 어청도랑 쪽 십이동파 쪽에서 들어오면서 외수질을 해볼 생각입니다. 어, 일단은 외수질 하면은 다양한 어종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 오늘 다양한 어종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늘 선장을 해야 돼가지고 배질하고 어, 대부분 낚시는 조금 못할 것 같아요. 내일 캠 나간기 촬영이 있어서 오늘은 낚시는 좀 쉬고, 그리고 우리 형님들 잡는 거 좀 찍어드리고 채비 소개해드리고 그렇게 어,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낚시 진행하는 건 보여드릴게요. 자, 새우는 이 대가리 위에 뿔이 있어요. 뿔 위에서 뿔 위를 살짝 껴가지고 달아주시면 됩니다. 이 밑에다가 에기 하나를 단 이유는 이쪽에서 <laughs> 문어도 나오기 때문에 같이 한번 변태 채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문어 같다. 문어네.
오, 문어는.
<laughs> 형 아까 전에 새우. <laughs> 어, 문어네. 맞네.
애기 어딨어?
나이스 나이스 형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laughs> 네, 넣으세요.
너 여기다? 열어줘. 아이고야.
그러니까 형 아까 새우를 딴 게 맞네. 문어였네. 채널 고정. 이야. 자, 이쪽으로 와주십시오. 오.
사이즈 좀 있나 본데.
오호.
들어라, 들어가, 들어가. 오오오.
어이구야.
우와, 참돔 아니야, 또.
광어, 광어.
외수질은 참돔이지. 어, 어. 어, 여기 많이 쓰레기 가져가?
광어예요, 광어.
나가서
새우 성애자분들. 에?
참돔이다.
참돔이야?
오, 이거 참돔이
뭐야?
뭐야?
진짜.
외수질엔 참돔이요.
어, 어휴.
괜찮다. 사이즈도 괜찮아.
<laughs> 야, 여기 참돔 왜 들어와 있냐?
역시.
외수질엔 참돔이라니까.
어.
짜잔.
나쁘지 않아, 사이즈.
좀만 더 들어주세요. 오케이. 오, 사이즈 괜찮다. 한 육십 되겠다, 그죠?
짜잔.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채널 고정, 이야. 오, 광어, 광어, 광어.
광어잖아, 광어. 광어 떠주십시오, 형님.
오.
새우, 야, 역시.
아.
역시 새우.
어, 형님.
여기는
형님.
새우 성에서
어, 축하드립니다. 역시, 역시, 역시 새우인가요?
감사합니다. 야, 새우가 거짓말 안 한다니까.
아.
불안하다고 새우 있으면.
어, 사이즈 그래도 한 육자 되겠다.
오십오?
오십오?
와, 이게.
형님, 오늘 하드 캐리 하시네요.
광어. 아, 광어.
어우, 삼광. 야, 아니, 왜,
어, 이게, 어, 되게 작은 건 없어, 근데 보면.
외수질이 답인가? 어, 그러네. 사이즈가 다 좋네, 여기.
어, 작진 않아, 다. 어, 없어.
근데 방금 전에도 아까 전에 광어 나왔던데 그 라인으로 흘렸거든요? 근데 또 나오네, 광어가. 한번 보여주시죠, 잡고.
아니, 그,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아, 나이스. 삼광째. 채널 고정, 이야.
쌍둥이야 애들이.
고만고만해. 너무 작지도 않고, 응.
너무 크지도 않고.
야, 형님. 사광째입니다, 사광.
손이 아파서 못.
아니, 이동아 뭐 하는겨?
야, 요즘 광어 귀한데 사광이야? 대박인데? 역시 새우인가요?
새우만 사시면 좋지.
아.
있었는데?
축하해.
어, 감사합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뭐 하시는 거죠?
물 주세요.
<laughs> 야, 여기는 황도입니다. 지금 여기 물이 빠져가지고 섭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사이즈가. 야, 손바닥만한 거. 오, 대박. 오, 오.
대박. 음, 나있다. 아, 땀에 수고하셨습니다. 와, 이게 대박이다. 이야, 대박. <laughs> 와. 아, 잠깐 한, 우리 한 삼십 분 땄나요, 이거?
네, 딱 삼십 분.
삼십 분 같지만 이십 분?
이십 분.
아, 고생하셨습니다. 채널 고정, 이야. 참돔이다. 형, 이거 또 참돔 같아요. 그죠? 참돔이야, 참돔. 아, 승현이 형, 나이스!
얘기하더라고요.
형님, 또 막판에 또 이렇게 또,
치고 나가? 참돔이네 또?
담배 어디다 던지고, 예.
참돔이야?
아, 역시 또, 담배를 또 바다에다 버리지 않는 이 센스. 하, 역시 바다를 구해줘 캠페인 중입니다. 여러분들 바다에다 담배 꽁초 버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어, 이거 왜 이렇게 크지?
작어, 근데 아까보다.
아까보다 작아요?
아닌데?
우럭! 뭐야?
우럭이야?
오, 이거 개우럭이다.
이야, 졸라 우럭이야?
<laughs> 형님, 오늘
어, 뭐야.
이렇게 슬램이야?
뭐, 오늘 뭐 문어에 참돔에 우럭에 뭐, 야, 씨.
개, 개, 개우럭이다. 이거 겁나 크다.
아니, 이 바닥이 우럭은 이렇게
야, 씨.
근데 진짜.
크다, 야, 이거.
이게 이게 무슨 이제.
와, 얘는 사십오 정도 되겠다, 그죠?
어, 사십오 정도.
와.
뭐야?
우와, 크다. 야. 알겠습니다, 형님 축하드립니다.
나 우럭 나갔다
채널 고정, 이야. 드디어,
사이즈 문화.
드디어 잡았습니다. 전 오늘 선장 역할 다 했습니다, 이제. 다, 다 잡았으니까. 뭐예요? 문어예요?
어, 빠졌다.
어, 아, 아, 저기요. 아, 뭐 하세요? 아, 진짜 이분, 진짜.
잠시 후.
드디어 히트다. 아,
어, 나 그게 안 돼, 버리다 버리면 안 돼.
응.
그래, 그래.
방어다.
방어?
잠시만요.
올려, 올려.
방어다, 방어.
아이고, 좀 더 올려줘야지. 에이.
터질까봐.
아니, 아니.
아니, 안 터져.
야, 야, 저, 저 새끼 왜 저래, 저거.
어우, 씨. 에헤이. 아이, 터진다, 이거.
어, 됐다, 됐다.
오, 오, 호호.
아, 어렵게 잡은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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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아이고야.
어, 내 때까지 끝이 아니다 했잖아.
아이고, 고생했어, 고생.
네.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방 들어주십시오. 역시 새우.
한번 보여주십시오.
오, 오.
좀 뒤로 가시고요.
네.
자, 앞으로 한번 쫙 배때기 한번 보여주십시오. 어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채비 한번 소개시켜 주시죠.
외수질 채비고,
로드가 씨엑스티 육육이.
예. 자, 잠시만요.
야, 한 육십 정도 되겠어요?
네.
오십 후반에서 오십오 정도 되겠다.
빵도.
오십오에서 육십사. 나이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자, 이제 다들 잡았으니까, 다들 손맛 보셨으니까 이제 철수해도 될 것 같습니다.
화이트!
아,
<laughs>
자, 고생, 고생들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제 가시죠.